안녕하십니까. 강남부동산중개 김종덕입니다. 여기는 경기도 안산시 단원구 대부동동인데요. 대부동동에 지금 현재 제 뒤로 보이는 임야 매물 하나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도로 상태부터 한번 볼게요. 도로는 포장된 폭이 한 3m 정도 되고, 물론 그 도로는 초입에는 뭐 4m 정도 되고 두 대가 교차할 수 있는데, 여기 마지막 거의 물건지 다 와가서는 약간 그 폭이 한 3m 정도로 보입니다. 자, 물건지가 저 앞에 까만 집이 있죠. 까만 집 오른쪽에 있는 지금 능선 보이시죠? 오른쪽에 있는 임야입니다. 물건지 주소는 경기도 안산시 단원구 대부동동 산 78-14입니다. 현 위치이고요. 면적은 약 한 4373제곱미터, 평수로는 1323평이 되겠네요. 도시지역의 보존녹지지역이고 자연녹지지역입니다. 일부가 자연녹지고 나머지 전체 대다수가 보존녹지지역입니다. 용도지역은 그러하고, 이 산지관리법상 그 해당 필지는 해당 임야가 공익용 산지이면서 보존산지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본 매물은 공익용 산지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공익용 산지는 당장 이렇게 쉽게 개발행위 허가가 날지 않습니다. 단기 투자용으로 추천드리고, 매매 금액은 평당 한 12만원을 희망하셨는데요. 가격은 절충이 된다라는 이 부분 참고하시고, 관심 있는 분들은 개인적으로 이렇게 원하는 금액을 역으로 제안하셔도 될 듯 합니다. 자, 오늘 매물의 물건지 위치를 한번 볼까요? 전체적인 어떤 그 위치부터 한번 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영종도가 있고, 영종도 인천국제공항이죠. 자, 그 다음에 이 위에가 김포공항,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인천시청, 인천 있고, 자, 보시면 쭉 내려오면은 여기 시흥, 그 다음에 자, 지금 여기 보면은 안산, 여기 지금 단원, 이쪽이 단원구죠. 단원구. 대부도는 안산시 단원구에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시화방조제 건너면은 대부도죠. 여기가 지금 대부도, 이 큰 섬이 대부도입니다. 그 다음에 밑에 조그만한 게 제부도가 있고, 그 다음에 넘어가면은 여기가 지금 영흥도입니다. 영흥도.
자, 그럼 전체적인 위치가 어느 정도 파악이 됐나요? 물론 당연히 여기가 지금 이제 한강입니다. 한강이고 쭉 가서 지금 현재 시화 방조제를 지나 가지고 대부도, 아래쪽에 제부도, 왼쪽에 영흥도, 그 다음에 위로 올라가면은 영종도, 이쪽에 실미도 이렇게 있죠. 자, 전체적으로 위치를 조금 더 키워 볼게요. 자, 이쪽이 위에가 이제 오이도이고, 그 다음에 시화 방조제를 이렇게 건너 가지고 오게 되면은 이 대부도, 대부동동은 대부도 지금 약간 중앙 정도, 중간쯤에 있습니다. 중간쯤에 있고, 조금 더 위로 올려 볼까요? 자, 이래 보시면, 자, 시화 방조제를 건너 가지고, 자, 이렇게 대부도 중앙에 관통해 가지고 내려가는 길이 이렇게 탄도항 쪽으로 이렇게 가는 데인데, 중앙쯤에, 중간쯤에 이렇게 오늘 물건지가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매물을 전체적으로 한번 정리할게요. 주소는 경기도 안산시 단원구 대부동동 산 78-14번지이고, 지목은 임야입니다. 면적은 4373제곱미터, 평수로는 1323평이고, 도시지역의 보존 녹지지역과 자연 녹지지역이 있는데요. 보존 녹지지역이 대체적으로 거의 뭐 전부이고, 나머지 일부 들어가는 입구에 농막이라든지 컨테이너 같은 거 갖다 놓을 수 있는 정도의 자리에는 자연 녹지 지역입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공익용 산지이면서 보존 산지입니다. 그리고 매매 희망 금액은 평당 그 12만원 희망하셨지만 실질적으로 전체 계산을 해보니까 희망 금액이 1억 6천만 원으로 나오는데요. 이 부분 절충 가능하다는 부분 참고하시고 장기 투자용으로 추천드립니다. 오늘 매물은 간단하게 여기까지 할게요. 관심 있는 분들은 강남부동산중개 02-545-9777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